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서울 일러스트 페어에 다녀와서 산 물건들을 하울하는 영상입니다. 거기서는 한 십삼만 원 정도 구매를 했고요. 실 스티커는 제가 당분간 구매를 안 하기로 굳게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감성적인 문구 위주로 구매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좀 물건이 많이 섞여 있어서 잘 구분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그리신 그림으로 엽서랑 스티커를 만드신 건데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포스트 카드예요. 이런 그림, 그림, 이렇게 지퍼백에 들어있고, 어, 여기 덤을 넣어주셨네요. 인스타 팔로우 하면은 덤을 넣어주신, 덤을 주신다 그랬는데, 그래서 주셨나봐요. 이렇게 명함이랑 크리스마스 트리 스티커 두 개 넣어주셨고, 이거는 스티커가 이렇게 두 장 들어있습니다. 엽서에도 그려져 있던 그림이 스티커로도 하신 것 같아요. 다음은 여기인데요. 여기는 마지막으로 갔던 작가님인데 이렇게 <laughs> 제 이름이랑 귀여운 고양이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뭐 원하는 동물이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갑자기 질문을 받아가지고 <laughs> 생각나는 게 없어서 그냥 고양이? 고양이를 그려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색감이도 되게 예쁘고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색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색 매치나 이런 것들도 독특하고 너무 그림이 예뻐서 이렇게 엽서를 구매를 했습니다. 덤으로 넣어주신 스티커.
여기서는 이렇게 메모지 두 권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감성적인 두 권의 메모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작가님의 명함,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예요. 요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요거는 덤으로 받은 거고요. 요거는 마스킹 테이프예요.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고양이, 강아지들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마스킹 테이프 맛집으로 유명한 보키님께 마스킹 테이프를 샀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마스킹 테이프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제품입니다. 바다, 그리고 스웨터 조직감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호수에서 헤엄치는 백조, 이렇게 세 가지 마스킹 테이프를 구매했습니다. 정말 명성대로 너무 예쁘네요. 살짝 니트 요 마스킹 테이프는 조금 더 밝은 색이고 조금 더 쨍한 색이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좀 있어요. 다음은 모리라는 작가님께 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고요. 행사장에서는 좀 어두워 보였는데 집에 와서 붙여보니까 색감이 되게 쨍하고 예쁘네요. 작가님, 여기 작가님은 처음 제가 알게 된 작가님인데요. 질감이 입체적으로 표현되는 그런 스티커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고 좋아서 샀습니다. 인스타 팔로우 하면은 덤 주신다 그래서 이런 거 마카롱 두 개 받았고요. 그리고 요런 스티커도 하나 붙여주셨어요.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모양의 전등 스티커고요. 이런 네모난 스티커예요. 조명은 아니고 흰색 배경에 그려져 있어요. 되게 다양한 조명이 되게 예쁘죠? 깔끔한 선이, 그림선이 특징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거. 원형 스티커 이렇게 세 개 주셨습니다. 이렇게 엽서를 구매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그림이에요. 또 원형 스티커로 나왔어도 너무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귀여운 강아지, 고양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들어있고, 또, 또 모린이 거. 아까 이 마스킹 테이프랑 같은 분이에요. 이거랑 요거. 그다음에 이분한테서는 이렇게 엽서 네 개를 샀어요. 이 차분한 그런 일러스트예요. 이분께도 엽서를 샀는데요. 이렇게 세 개하고 이런 조각 스티커를 샀어요. 음, 조각 스티커가 다섯 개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스티커. 좀 색감이 특이한 것 같아요. 빈티지 느낌의 엽서 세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 원에 파셨던 것 같아요. 음, 귀여운 덤으로 주신 거고 메모지를 샀어요. 그림이 되게 예쁘죠? 그리고 어, 되게 많이 넣어주시네요. 왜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지? 음, 달 페이퍼라는 분이세요. 요거 저 실 스티커 안 사기로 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거는 또 풍경 스티커라서 부산 여행 스티커라서 한번 사봤어요. 달 페이퍼라는 분 거고요. 근데 요거 하나 샀는데 덤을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거도 판 스티커. 이것도 판 스티커. 와, 판 스티커를 되게 많이 넣어주셨네. 이거는 명함 겸 달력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도무송. 도무송 두 개. 와, 엄청 혜자시네요. 달페이퍼님. 이거는 크리스찬 작가님이신 것 같아요. 떡 메모지 하나 구매를 했어요. 이 일러스트가 좀 귀여워서 이 일러스트 때문에 떡 메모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인스타 팔로우하면 요 카드 주신다 그래가지고 카드, 그다음에 말씀 카드도 선물로 주셨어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선 하나로 이렇게 드로잉 해서 스티커가 만드시는 그런 작가님이셨어요. 두 개 구매를 했고요. 하나당 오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 크리스찬 작가님이셨는데 이런 거. 이분이셨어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분이신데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해서 스티커를 만드셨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칼선이 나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 여름, 수영복, 여행, 우산, 아이스크림 이런 소품들, 봄에는 원피스, 책, 꽃, 케이크, 신발 뭐 이런 소품. 가을은 이렇게 이거 엽서는 덤으로 주셨어요. 도무송, 도무송 스티커. 스티커 중에서 이거랑 이거 두 개를 덤으로 받았고 그 세 개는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두 가지를 샀고요. 이거는 인스타 팔로우에서 무료로 받은 메모지예요. 이런 고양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수채화 느낌의 떡 메모지예요.
그리고 이거 키가루 작가님 거 하나 샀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도무송 이렇게 빅, 빅 인쇄소 스티커 크리스마스 때 귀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숫자 스티커를 못 샀어서 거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칼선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예요. 그리고 요거는 인스타 팔로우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줬던 케이크 스티커예요. 이거는 요런 투명 스티커가 아니라 모조지 스티커고요. 다섯 장 들어있어요. 이런 스티커가 있고 이런 일러스트가 있는 이것도 역시 투명은 아니고요. 백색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건 랜덤 팩이었는데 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샀는데 이런 도형 모양, 그림 이런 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잼 스튜디오 네 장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투명 스티커예요. 투명 스티커 발라서 쓰면 되는 스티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일러스트. 박미나님이란 작가님이신데요. 고양이 일러스트를 그리고 계시더, 그리셨더라고요. 귀여운 거 두 개 구매했습니다. 작가님은 엽서를 샀는데요. 어, 스티커구나. 전 엽서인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어, 더 살걸. 스티커인 줄 알았으면. <laughs> 엽서는 꾸미기 할 때 잘 안 쓰게 되니까 스티커에 비해서. 아, 이건 스티커였군요. 스티커인 줄 모르고 샀네요. <laughs> 엽서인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브로콜리라는 작가님이에요. 잠깐. 이런 스티커, 음, 스티커, 그리고 이것도 스티커.
어, 이거 이런 감성적인 그림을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엽서. 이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예요. 엽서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를 따뜻하게, 따뜻하게 하는 것들. 조각 스티커인데요. 조각 스티커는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조각 스티커가 예쁘죠? 아, 귀엽다. 우와. 그리고 이거 예쁘네요. 이것도 조각 스티커인데요. 이게 틴 케이스에 들어있기도 했지만 되게 비쌌어요. 만 원이었어요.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이런 커피나 음료들을 주로 그리시는 분이었었어요. 이게 퀄리티가 상당하네요. 이야, 완전 고퀄리티. 알리에서 사던 그런 거랑은 진짜 차원이 다르네요. 비싸지만 너무 예뻐서 이야, 너무 예쁘죠? 완전 만족스럽네요. 이게 조각, 이야, 조각 스티커도 있었고 엽서도 있었는데 저는 이 조각 스티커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 음, 사실적이면서도 좀 일러스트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와, 초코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네. 이야, 너무 예쁜 게 많은데요. 지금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이따가 한번 세어봐야 되겠다.
비슷한 거는 있는데 같은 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마흔다섯 개가 들어있네요. 음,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이분 유튜브 구독하면은 요거 메모지 주신다 그래가지고 <laughs> 했더니 이렇게 주셨어요. 조각판 스티커? 이렇게 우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 요런 샌프란시스코, 핀란드, 그리고 이탈리아, 스페인, 음, 서울도 있네요. 서울, 태국, 런던, 이탈리아, 프랑스, 부산 이렇게 샀어요. 서울 일러스트 페어에서 산 문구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